제가 사실 씻고 이대로 자도 되는데 용기를 내서 유튜브를 켠 이유는 제가 요즘에 방송을 좀 했었어요. 많이는 아니고 EBS 비즈니스 리뷰에 나왔었고 프리한 닥터의 아트 컬렉터로 나왔었고 art collecting에 대한 올바른 정보 이런 것들 주려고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속눈썹을 붙여서 세수를 해도 뭐라 그래야 되지? 비슷해요. 어차피 화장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메신저 이소영입니다. 또 새벽인데요. 잘까 하다가 제가 너무 유튜브에 제가 하는 일을 얘기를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하고 좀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저는 약간 이런 말 하기가 당당하죠. <laughs> 저는 야행성이에요. 올빼미족이고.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떤 짤이 있는데 아침형 인간과 저녁형 인간이 다른 건 아침형 인간이 좀 더 우쭐댈 뿐이다 였나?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아침에는 좀 모두의 시간 같고 저녁에는 저만의 시간 같아서 저는 저녁에 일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러면 좀 저녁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밤 시간이. 그래서 저는 좀 주로 새벽 1시에서 3시에 글을 쓰거나 여러 가지 일을 하죠. 그래서 이런 서재 로그도 찍고, 제가 오늘 유튜브를 켠 이유는 자려고 씻었어요. 씻었는데 갑자기 아, 안 되겠다. 내가 하고 있는 일, 우리 회사가 요즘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는 일을 한번 소개해야겠다. 홍보는 아니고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어느 날 제가 네이버를 막 보고 있었어요. 우연히. 근데 올댓아트였나? 거기서 어떠한 기사가 있었어요. 기자님이 쓴 거였는데 당신이 꼭 알아야 될 현대미술 유튜브? 이런 것들에 제가 있더라고요. 5명 뽑은 거 중에. 너리한 문화예술도 있었고 몇 개 있었어요. 되게 유명한 채널들. <laughs> 근데 제 채널 밑에 내용에 art collecting이 직업인 것처럼 소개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이게 왜 그럴까? 근데 제가 제 유튜브에 항상 collecting 얘기를 많이 했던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정보가 너무 없어서 시작을 했는데 시간이 흐르니까 마치 제 본업이 오로지 그냥 collecting인 것처럼. 사실 collecting은 본업이 될 수 없거든요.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가치가 올라도 팔지 않고 현금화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수집을 많이 하니까 resale을 한 게 지금 안 한 지 한 3, 4년 된 것 같은데? 3년인가 전에 판화 resale 했었던 것 같고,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어쨌든 사는 건 많지만 resale을 많이 안 하니까 수집한 작품이 더 많겠죠. Resale이 나쁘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우리 회사가 하고 있는 일을 좀 소개하자. 편하게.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도대체 아트메신저 이소영은 왜 유튜브를 하고 무슨 일을 하길래 저렇게 미술 얘기만 계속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보시고, 아유, 난 궁금하지 않아, 그런 분은 끄시면 됩니다. <laughs> 일단 저는 미술 교육계에서 일한 지가 15년이 됐어요. 그리고 더 먼 길을 떠나면 20살 때부터 일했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님이 미술 교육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엄마네 회사, 저희 엄마네 회사는 정말 열심히 운영하셨던 방문미술 교육의 지사장님이었어요, 어머님이. 그래서 노원구 하나를 다 맡을 정도로 상당히 큰 지사장, 그 밑에 있는 새끼 선생님이었어요. 새끼 선생님, 막내 선생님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대 다닐 때도 저는 어머님의 미술교육 일을 도왔고, 졸업하고 미술교육대학원에 가서 더 이론을 배웠고, 임용고시가 저랑 맞지 않아서 저는 제 교육기관을 오픈을 했죠. 제가 초기에 오픈한 교육기관은 28살에 두 군데였어요. 하나는 빅피쉬 아트, 어린이 현대미술 교육연구소. 이것은 제가 현대미술 작가들을 상당히 좋아해서 어린이들은 현대미술을 많이 보고 느끼고 즐겨야 돼, 향유해야 하며 표현해야 돼, 이렇게 생각해서, 사실 안토니 곰리의 인터뷰가 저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줬는데, 어른들보다 어린이가 훨씬 현대미술에 대해 직관적이고 쉽게 이해한다. 그 기사가 너무 저한테는 오랜 시간 남았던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는 좀 창의적이고 현대적인 미술 교육을 하고 싶다. 어린이를 위한 미술 교육 기관을 오픈했고, 사실 그보다 이전에는 저는 미술관에서 뮤지엄 교육을 했어요. 제가 서울시립미술관에서 도슨트, 전시해설을 했었는데, 그 당시엔 제가 좀 비교적 젊은 나이였던 것 같아요. 26살부터 시작을 했고, 그때는 서울시립미술관이 전시해설 도슨트를 뽑을 때 어떤 교육을 하고 마지막에 간단한 테스트? 시간 내에 설명하기? 이런 것들을 했었던 것 같고, 제가 시립미술관 도슨트 6기였는데 서울시립미술관, 그 당시에 함께 활동했던 선생님들은 좀 저보다는 더 선배였던, 지금은 이제 지금도 도슨트들이 많이 있죠. 열심히 하시고 그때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개인 도슨트도 많고. 근데 저 때는 약간 그 미술교육대학원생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잡이었거든요. 비용도 자원봉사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배운 점이 정말 많아요. 전 제 교육기관과 도슨트 활동을 같이 하면서 책도 쓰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20대, 30대 초반을 보냈고, 어쨌든 대학원을 다니면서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전시해설을 하다가 제가 대학원 논문이 미술관 교육, 박물관 교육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뮤지엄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아이들을 모아서 프라이빗 뮤지엄 교육을 했어요. 상당히 원생이 많아졌어요. 제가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일을. 거의 스스로 제가 봐도 진짜 열심히 일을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지금도. 근데 한 사람이 가르치기에 정말 많은 인원이 모집이 된 거죠. 꾸준히 늘다 보니까. 정말 저희가 많을 때는 800명, 1000명? 그래서 제가 대학원 동기나 친한 선생님들한테 저랑 일 같이 하자고 하고 주변 친구들을 다 저의 어떠한 잡으로 끌어들여서 함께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조이 뮤지엄인데 원래는 신나는 미술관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지금은 조이 뮤지엄으로 이름을 바꿔 부릅니다. 검색이 너무 흔하잖아요. 그래서 조이 뮤지엄으로 저희가 바꿨어요. 뭔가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검색창에 검색을 했을 때 너무 평이한 단어들이 나오면 엉켜요. 뭐 예를 들어 경기도 박물관에서 신나는 미술관 체험 이렇게 나와버리면 저희 사업자랑 엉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이 뮤지엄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밖에 소통하는 그림 연구소도 있고 리아트 그라운드도 있고 온라인 스쿨도 있고 ICA라는 미술교육인을 교육하는 기관도 있죠. 이 얘기는 틈틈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를 딱 켤 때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소개를 또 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듣는 분들도 싫을 수 있고. 그래서 좀 아트메신저 이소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리고 이제 글을 꾸준히 쓰니까 작가라고 하고, 그러니까 직업이 정말 많죠. 오늘은 조이 뮤지엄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해요. 지금 저희가 동시에 세 가지 뮤지엄 교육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진짜 바쁘다는 뜻인데, 예전에는 제가 프라이빗하게 한 12년을 운영했던 저희 선생님들하고 그런 뮤지엄 교육을 아예 이제는 전시 기획사와 함께 일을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입장 수의 제한도 있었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뮤지엄 교육이 막 7명, 8명이서 다니고 선생님도 조금 경력이 많이 없는 선생님들이 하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초보 미술 교육인이 부족하다, 부족한 면이 많다, 이것이 아니라 뮤지엄은 현장이고 순발력이 상당히 중요해요. 오랜 시간 경력을 바탕으로 한 이제 museum educator들과 함께 일해야 되죠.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은 진짜 최소 많게는 30년, 적게는 진짜 5년? 이런 museum educator들이 많이 있어요. 전국에 있는 많은 거의 미술 교육인의 마스터들이 조이뮤지엄 educator예요. 내가 때로는 작품 속의 주인공이 되어보기도 하고, 나의 지금 최신의 문제를 작품을 통해 내가 느끼기도 하고, 미술관은 그런 공부하기 정말 좋거든요. 제가 뮤지엄 교육을 상당히 열심히 할 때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이, 뮤지엄은 학년에 상관이 없이 교육 과정에 상관없이 넘나들면서 대화를 만들어 나가는 거였어요. 지금은 네이버에 조이뮤지엄 치면 저희의 예약 페이지가 나옵니다. 제가 매일 유튜브만 하고 collecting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물론 거의 담당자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뮤지엄 파트에 매일 출근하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담당자가 있고 할당량이 있고 그렇게 움직여요. 저는 이 6개를 사실 골고루 살펴야 되는 입장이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면 현재 조이뮤지엄은 3개의 전시를 예매창에 띄워놨어요. 저희는 지금까지 100개가 넘는 서울 경기권에 있는 미술 전시를 다시 어린이의 눈으로 풀어서 해석해서 워크싯을 만들고 미술 활동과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저희가 그냥 혼자 했어요. 프라이빗하게. 미술관과 상관없이. 근데 이제는 좀 바뀌어서 코로나 이후에는 좀 더 안전하게 가야 하고 입장 인원수에도 제한을 둬야 돼서 공식 뮤지엄 교육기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프리하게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교육을 위해 내가 가르치는 소수정예 아이들을 데리고 프리하게 가셔도 되지만, 어떠한 미술관들은 아예 그냥 전시가 어떠한 전시에는 전시 기획을 할 때 어린이 뮤지엄 교육 공식 기관을 함께 딱 세팅을 해서 스타팅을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좀 관리도 더 잘 되고 더 안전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한 전시회에 지정된 공식 어린이 뮤지엄 교육기관, 공식 kids docent 이런 기관들은 줄을 서지 않고 미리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어요. 즉 전시 기획사와 이 뮤지엄 교육 업체가 함께 협력을 해서 더 나은 뮤지엄 교육을 하는 겁니다. 현재 저희는 총 2개의 뮤지엄 교육을 하고 있고 1개의 뮤지엄 교육을 준비 중에 있어요. 동시에 3가지 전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단체창도 다 다르고 이제 곧 또 줌 미팅도 해야 되고 이런데 거기서 저는 이 museum educator들을 교육하고 아이들과 미술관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지 가이드하고 동선을 함께 짜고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워크시트, 교재도 만들고 미술 활동도 기획하고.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하고 있는 뮤지엄 교육은 예술의 전당의 앙리 마티스 라이프 앤 조이전입니다. 4월 10일에 끝나요. 제가 이거를 12월 21일부터 저희가 겨울부터 했는데 미리미리 좀 소개할까 하다가 아시다시피 전 편집자가 없어요. 그래서 편집하고 있는 <laughs> 영상이 100개가 넘어요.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그래서 못 올렸어요. 사실 이것도 찍었었는데. 어쨌든 4월 10일까지면 아직 거의 한 달이 남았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앙리 마티스의 드로잉과 판화, 그다음에 컷아웃, 재즈 시리즈가 너무 궁금하시면 이 앙리 마티스 라이프 앤 조이전에 가시고, 자녀가 있다면 내가 혼자 설명해 줄 수 있다 그러면 아이와 함께 보시고, 아, 나는 좀 따로 보고 싶다. 엄마도 그럴 수 있잖아요. 엄마 아빠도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잖아요. 저희는 그러기 위해 저희가 돕는다라고 생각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은 따로 보시고 자녀는 또 키즈 도슨트끼리 또 또래끼리 함께 전시를 보는 거죠. 분명히 또래끼리 나오는 대화는 훨씬 더 현실적이고 재밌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뮤지엄 교육을 신청을 하십니다. 두 번째 전시는 세종문화회관에서 진행되는 러시아 아방가르드 혁명의 예술전입니다. 이 전시는 4월 17일까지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기간이 앙리 마티스 라이프 앤 조이보다 일주일 더 깁니다. 이 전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칸딘스키와 말레비치의 원화를 볼 수 있고요. 100년 전 러시아의 진보적이었던 여성 아티스트들의 작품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전시 보고 너무 재밌어서 블로그에도 많이 쓰고 인스타에도 많이 썼는데 정작 유튜브로는 제가 소개하지 못했어요. 하루에도 전시를 4-5개를 보기 때문에 좀 삘이 꽂히면 빨리 편집하고 그렇지 않으면 또 뒤로 미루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아이들한테 많이 알려진 화가는 누가 있을까요? 아마도 아이들은 이 질문에 항상 고흐와 피카소를 얘기해요. 그만큼 유치원에서 혹은 초등학교에서 많이 배웠다라는 건데 러시아의 유명한 화가들 너무 모르잖아요. 근데 그 중에 칸딘스키는 정말 교과서에도 나오는 화가고 말레비치 역시 중요합니다. 중요하다고 다가 아니라 실제 칸딘스키와 말레비치 또 그들의 친구들의 작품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또 원화가 정말 많이 왔어요. 라이프 앤 조이전이 드로잉과 판화의 매력을 느끼게 하는 전시라면 러시아 아방가르드는 원화의 매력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이 전시도 자녀가 있는 분들은 어린이 뮤지엄 교육을 신청하시면 좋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저희는 4월 8일에 예술의 전당에서 이제 시작하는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 하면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은 은근히 팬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제 주변의 디자이너들은 정말 좋아하고, 저는 실제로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을 영국 런던 프리즈 아트 페어 기간에 갤러리 브런치였나? 만난 적이 있어요. 실제로 미술 공부를 좋아하는 분들은 YBA의 스승 이렇게 알고 있죠. 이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전이 가고시안 갤러리 소속인데요. 가고시안과 함께 준비한 전시고, 살아있는 YBA의 거장의 작품들을 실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모두 다 미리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 미리 예약을 하라고 하냐면, 어린이 뮤지엄 교육 제일 바쁜 날이 언제인 것 같으세요? 주말이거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미리 막 예약이 차요. 저희는 한 타임에 한 museum educator당 4명의 친구들을 팀으로 하기 때문에 소수정예예요. 그래서 주말 같은 날은 좀 미리 예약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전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어른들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전 들어가셔서 어른은 어른표 예매하시고 조이뮤지엄 치시면 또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전 조이뮤지엄 예약이 따로 있거든요. 그렇게 예약을 하시면 어린이들은 사실 기다리다가 많이 지치거든요. 기다리지 않고 바로 전문 museum educator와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이후에도 저희는 또 다른 뮤지엄 교육들을 고민을 해 나갈 거예요. 또 뮤지엄뿐만이 아니라 갤러리들을 어린이들이 너무 안 가잖아요. gallerist 분들마다 다르겠지만 생각이, 저는 어린이들도 충분히 갤러리 투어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갤러리를 방문해서 현대미술, 정말 동시대 현대미술을 감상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저희가 기획하고 있고, 또 그 밖에 올 한 해 서울에서 진행될 또는 다른 지역에서 진행될, 그 밖에도 올 한 해 서울 외 다른 지역에서도 준비되어 있는 아주 좋은 전시와 함께 키즈 도슨트 어린이 뮤지엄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문장이 있어요. 저희 BPC 아트 온라인 스쿨 거의 기획을 아주 아주 잘 맡는 선생님이 만든 문장인데, 우리는 미술로 도대체 뭘 할까? 어린이들과 어른들과 미술 애호가들과 뭘 할까? 이런 얘기를 할 때 미술로 우리는 세상을 배운다. 이 문장을 선생님이 쓰셨어요. 미술로 세상을 배우는 아이들, 혹은 미술로 세상을 배우는 어른들. 그래서 지식도 중요하지만 세상에 수많은 학문들이 있는데 미술은 정말 다양하거든요. 작가들의 작품을 볼 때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르지? 이 다양함은 곧 아름다운 거거든요. 이 아름다움은 비단 예쁜 것이 아니라 그 미묘하게 다양한 수많은 차이에서 그만의 미학들이 쫙 발현이 되는 거예요. 어린 시기부터 미술관하고 친해지고 미술관에 가서 대화나 토론을 많이 하고 이런 좀 자유롭고 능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감상을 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훗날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미술 애호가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이야기한 저희 조이뮤지엄 인스타그램도 팔로잉 해주시고 조이뮤지엄이 진행하고 있는 두 개의 전시 그리고 또 앞으로 진행할 한 개의 전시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놓쳤다면 신청을 하셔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많은 분들이 소영쌤은 몇 요일에 수업해요 이러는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는 어른 대상 강의, 초보 컬렉터 대상 강의, 도서관이나 기관, 기업 강의를 주로 하고요. 이 뮤지엄 교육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 선생님들하고 함께 하기 때문에 제가 선생님들이 못 나오는 날은 나간 적이 있어요. 그걸 보셨는지 몇 요일에 오는지 이소영 대표가 하는 설명 듣고 싶다. 근데 어떤 딱 한 선생님을 찍기보다는 저희 선생님들이 다 너무 훌륭하시니까요. 누굴 만나도 충분히 의미 있게 미술 교육을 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사실 의외로 낯을 가려요. 이런 안 그렇게 생겼지만 <laughs> 유튜브를 어떻게 하냐 이럴 정도인데 그래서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라방을. 근데 제가 이제 4월 중순쯤에 파리 갔다가 베니스 비엔날레를 갈 예정이에요. 4월 23일부터 베니스 비엔날레가 시작되거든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제가 사실 원래 이 유튜브가 베니스 비엔날레나 스위스 아트바젤을 직접 가서 찍은 것들을 올리면서 미술계 분들이 많이 봤던 것 같아요. 3년간 못 갔죠. 가는데 가서 라방 같은 거 하면 되게 좋을 텐데 인터넷이 안 되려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봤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편집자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혼자 편집본, 뭐 아니면 편집 사이트를 맨날 이렇게 째려보면서 어떻게 구하는 걸까 고민도 했는데 또 거기 적극적으로 글을 쓰진 않았는데 친한 유튜버 선생님들이 구독자 중에 편집을 하는 분들을 뽑으면 채널에 대한 이해도 높고 훨씬 시너지가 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급한 건 아닙니다만 기간에 기간도 열어둘 거예요. 본인이 동영상 편집을 잘하고 난 미술에 관심이 있고 제 채널에 편집이 너무 안타까웠다. 진짜 이소영 왜 이렇게 편집 못하냐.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은 편집자로 지원을 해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보고 본인이 만든 어떠한 시범 영상 같은 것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제가 비용을 드리고 시범 영상을 좀 한번 만들어 보셔라 하면 되잖아요. 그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서로 좀 결이 맞는 미술 유튜브 편집자를 만나고 싶은 소망이 올해 상반기 안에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